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서른여덟 살이 되었고 요즘 말로 돌싱이라고 하죠. 한 이 년 전까지 평생 돌싱녀로 지낼 뻔했었죠. 아직도 생각하면 인생은 정말로 타이밍이구나, 인연이라는 것을 다른 무엇보다도 타이밍으로 인해 놓치고 어긋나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느낀 사람입니다. 세상은 환경만 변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돌연변이도 생기고 이상기후로 인해 빙하도 녹고 그런다잖아요. 그런데 사람도 그런 환경에 영향을 받는지 점점 이상하고 기괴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일단 제 첫 번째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저는 아주 평범한 집안에서 자라왔습니다. 외동딸이었죠. 평범한 집안이었지만 저는 서울권 사립대학을 들어갔어요. 사립대 학비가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알바도 뛰어가며 학비를 충당했어요. 부모님이 주신 돈은 꼬박꼬박 모았다가 취직할 때쯤 보니 삼천만 원쯤 모았더라고요. 그 돈을 부모님께 주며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했었죠. 그렇게 주변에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며 누가 데려갈지 궁금해들 하셨죠. 그렇게 들어간 회사는 대기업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규모가 꽤나 큰 회사였고 여기저기서 투자를 많이 받아 미래가 촉망되는 회사였습니다. 그렇게 서른 살쯤 됐을 때 주변에서 난리가 나더라고요. 왜 그렇게 남자에 관심이 없냐며 돈 좀 그만 모으고 이제 시집 좀 가라며 난리였죠. 저희 부모님은 안 그러실 줄 알았는데 저녁을 먹을 때마다 더 나이 들기 전에 연애도 하고 시집도 가라고 하셨어요. 제가 이렇게 연애도 안 하게 된 것은 대학교 이 학년 때의 사건 때문이에요. 나름대로 공부도 잘하고 옷도 잘 입고 얼굴도 이쁘장하게 생긴 편이었던 저는 고백을 많이 받는 편이었어요. 그때 당시 알바며 학교 공부며 정말 정신이 없어서 연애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아리에 갔더니 새로운 신입생 남자가 있었어요. 제가 이 남자와 아주 지독하게 얽히게 되는데 그 아이는 바로 제 스토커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런 아이는 아니었어요. 제게 유독 친하게 굴었고 저도 친구로서 잘 지냈어요. 그런데 그 아이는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너무 고민이 많다며 매일같이 저를 불러내 고민 상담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다름없이 고민을 들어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절 좋아한다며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진짜 너무 당황스러워서 거절했어요.
그때부터였어요. 그 아이는 저를 스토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시도 때도 없이 고백하기 시작했죠. 당연히 전 받아주지 않았죠. 제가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받아주나요? 제가 고백을 계속해서 받아주지 않자 결국 동아리 사람들에겐 서희가 나를 가지고 놀았다 라고 모함을 하고 다녀서 저는 순식간에 순진한 남자 마음 갖고 노는 애가 되어버렸죠. 보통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아니, 바보같이 왜 저렇게 당해? 당장이라도 찾아가서 아니라고 말을 해야지 하겠지만 이미 소문은 퍼질 대로 퍼졌는데 누구 말을 믿겠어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당해보니 사람에 대한 정이 뚝뚝 떨어졌고 절 믿어달라고 구차하게 매달리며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어쨌거나 그 일이 저에게 트라우마가 됐는지 겉으로는 정말 쾌활하고 사교적으로 보이지만 어느 정도 사이가 깊어지려고 하면 제가 먼저 벽을 치고 더 다가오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아무튼 그런 시간들 때문에 연애에 대한 욕구가 생기진 않더라고요. 그러다 저희 회사 아래층에 새로운 스타트업 회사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구내 식당을 같이 이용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그 회사 사람들과도 안면을 트게 되었죠. 그렇게 자주 오며 가며 보다 보니 저희 회사 식구들과도 사이가 좋았어요. 저희 회사 입장에서도 그 회사와 우호적으로 지내면 지낼수록 좋은 관계였기에 친목회나 워크샵도 같이 할 정도였죠. 그러다 보니 유독 마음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스타트업 공동대표였는데 저보다 한 살 많았는데 그때 당시에 그 남자는 서른한 살이었죠. 근데 그 대표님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밥을 같이 먹을 때면 어떻게든 옆에 와서 밥을 먹으려고 하고 회식 자리에서도 제 옆자리에 앉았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까워졌고 저도 모르게 제 깊은 속 얘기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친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집으로 가려고 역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웬 차 한 대가 제 앞에 서더라고요. 그 대표님이셨어요. 저를 데려다 준다고 하셔서 저희 동네를 알려드렸죠. 그런데 자신의 집에 가는 방향에 제가 산다고 카풀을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전 당연히 수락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더 친밀해졌죠. 그러던 어느 날 대표님이 저에게 서희씨, 우리 진지하게 한번 만나볼까요? 하며 제 두 눈을 마주치는데 순간 제 머릿속에선 내가 이 사람과 결혼하겠구나 하는 직감이 번쩍 드는 겁니다. 인연이 되려면 그런 생각이 먼저 든다더니 제가 바로 그걸 경험한 거였어요.
저도 그런 제 모습에 놀랐고 이런 게 인연이구나 싶어 저희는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급하게 결혼했던 탓일까요? 미처 알지 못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남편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어머니 혼자 자신과 여동생을 키웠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니 아버지가 유산으로 많은 재산을 남기고 떠나셔서 어머님이 굳이 일을 하시면서 키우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시어머니 인상이 고생 한번 안 해보신 그런 얼굴이셨거든요. 그러면서 한편으론 홀로 키워오셨으니 아들에 대한 사랑이 남다르긴 하겠다는 걸 조금 감지했는데 이게 제 발등을 찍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어머니는 혼자 사는 게 너무 적적하고 외롭다며 저희의 분가를 허락하지 않으셨고 그렇게 저는 졸지에 시어머니와 시누이를 모시고 살게 되었습니다. 시누는 저와 동갑이었는데 따로 일을 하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처음 이 집에 들어와 밥을 먹을 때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시누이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더니 대학 어디 나왔어? 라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좀 당황했지만 서울 사립대를 나왔다고 했더니 와, 엄마 아빠 등골 휘었겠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난 또 뭐라고 어디 서울대라도 나온 줄 알았네 하면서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대해서도 비꼬더라고요. 너무 성질이 나서 한바탕 하고 싶었는데 남편이 시누이에게 새언니에게 그게 대체 무슨 말버릇이냐며 야단을 쳐버려서 저도 넘어갔었죠. 그런데 그 뒤로도 제가 뭘 하고 있으면 입버릇처럼 와, 서울대 못 가서 그런가? 덜 떨어지네? 라며 이죽거리고 가기도 하고 밥을 먹다가도 제가 반찬을 흘리기라도 하면 그래서 서울대 미끄러진 건가? 라며 지 혼자 신나서는 킥킥대고 웃더라고요. 어느 날은 참다 참다가 분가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남편도 어느 정도 저에게 들었던 말들이 있어 허락도 필요 없다며 분가를 강행했어요. 그랬더니 시누이랑 시어머니가 아주 쌍으로 돌았는지 짐을 싸들고는 저희 신혼집으로 쳐들어오신 겁니다. 저는 하도 시누이랑 시어머니께 당한 게 있어 일 년 정도 휴직계를 내고 쉬던 중이었는데 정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죠. 남편이 매일같이 쫓아내도 아침이면 도로 다시 들어오고 정말 미쳐도 이렇게 미칠 수 있나 싶었어요. 그러면서 쌍으로 저에게 내 아들 돈 뜯어먹으려고 그만뒀지? 라며 말도 안 되는 말로 머리채를 잡아채기도 했죠. 진짜 무슨 현대판 신데렐라처럼 자기들 속옷을 얼굴에 던지면서 돈도 못 버는데 집안일이라도 하라며 빨래며 청소 모든 허드렛 일을 제게 시키더군요.
제가 뼈 빠지게 청소를 해두고 돌아서면 식용유를 온 바닥에 부어버리고는 어머 실수 이러고 가버릴 때도 있었고, 오랜만에 새 옷 입고 외출하려고 하면 토마토 주스를 제 옷에 부어버린 날도 있었죠. 남편은 그럴 때마다 비밀번호도 바꾸고 절대 찾아오지 말라며 윽박도 질렀지만 대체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내는 건지 일주일 정도 지나면 다시 문을 열고 찾아오고, 정말이지 어디서도 듣도 보도 못한 집착이었죠. 이 짓거리를 육 개월 정도 당하니 저도 그 사이 독이 차오를 대로 차오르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과 누워서 잠을 자고 있는데 진짜 미친 듯이 눈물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슴이 너무 답답하고 누가 제 심장을 부여잡고 있는 것처럼 숨조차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평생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니 딱 미쳐버릴 것 같았죠. 정말 열 살 아이처럼 엉엉 울부짖으며 제 가슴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깜짝 놀라서 일어났고 두 시간 정도 저는 그렇게 울부짖다가 혼절해버렸죠. 남편이 달래도 소용이 없었어요. 눈을 떠보니 병실에 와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있었고 그 옆에는 시누이와 시어머니도 와 있으셨습니다. 저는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보고는 어디서 그런 힘이 났는지 병실에서 손에 잡히는 물건을 전부 다 집어 던졌어요. 꺼져! 내 눈앞에서 꺼져! 다시는 나타나지도 마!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말이에요. 그랬더니 갑자기 제 남편이 일어나 제 뺨을 후려치는 겁니다. 그 순간 눈앞이 하얘지더군요. 귀에서는 삐 하며 이명소리가 짙게 깔렸습니다. 제 눈에는 눈물이 솟구쳤고 남편과 함께했던 추억과 몇 시간이고 떠들며 밤을 지샜던 우리의 행복한 연애 생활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 남편은요, 제가 일하다가 종이에 손만 베어도 어쩔 줄 몰라 하며 약국에서 연고를 있는 대로 사오던 남편이었습니다. 어떤 날은 과로로 제가 쓰러진 적이 있었는데 스타트업이라 바쁜 회사인데도 휴가를 쓰고 이틀 내내 제 옆에서 죽을 써주며 본인이 더 아픈 것처럼 가슴 아파하며 제 곁을 지켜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일 분이 흘렀을까요? 새하얀 커튼이 점점 걷어지고 나니 눈앞에는 눈물을 흘리며 화에 가득 차 있는 남편이 있었고 시누이와 시어머니는 그런 절 보며 희죽희죽거리고 웃고 있더군요. 모든 시간이 멈춘 것처럼 정지되어 있다가 다시 돌아온 기분이었어요. 저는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이혼해.
그렇게 저희는 이 년이 되던 해 헤어졌습니다. 이혼 소송을 하자고 난리치는 시누이와 시어머니였지만 남편은 그냥 합의로 끝내자며 마무리했고 삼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결혼을 준비했듯이 이혼하는데 두 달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법정에서 나오던 길이었어요. 그땐 시누이도 시어머니도 없었죠. 남편은 제 손을 잡으며 그동안 나 때문에 고생 많았어. 내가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라는 말을 남기고 뒤돌아서 가버렸습니다. 남편도 본심이 아니었더군요. 몇 번이고 붙잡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수천 번씩 들었습니다. 게다가 저도 복직을 했던 터라 구내 식당에서도 자주 마주쳤는데 제 옆을 스쳐 지나갈 때마다 붙잡고 싶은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던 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생각했어요. 그 저세상 시월드에 다시는 들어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마음을 굳게 먹고 밥도 도시락을 싸와 혼자 사무실에서 먹기도 해가며 삼 년 정도를 일에 미쳐 살았어요. 전 남편이 생각날 때마다 닥치는 대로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회사 안에서는 최연소 부서장이 되었죠. 저와 비슷했던 것인지 전 남편의 회사도 더 승승장구해서 저희 회사와 거의 맞먹게 성장을 했었습니다. 이제는 제법 얼굴을 마주쳐도 인사를 건넬 수 있었고 서로의 앞날을 축하해주기도 할 수 있었어요. 어느 정도 상처가 치유되는 듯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주변에서 절 지켜보던 회사 친한 언니가 소개팅을 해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학을 뗐죠. 남자는 이제 내 인생에서 없다며 절대 싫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언니는 그쪽도 너랑 사정이 너무 비슷해. 아마 비슷한 상처를 가진 사람들끼리 만나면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지 않겠어? 라며 그냥 가볍게 만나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와 같은 사연이라니 조금 궁금해졌고 첫 자리에선 그냥 친구 모임처럼 언니와 편하게 만나기로 했죠. 만나보니 너무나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형우였어요. 그런데 정말 비슷한 이유로 이혼을 했더라고요. 그쪽은 결혼 생활을 오 년 정도 했었는데 애비 없이 자랐다며 결혼 내내 천민 취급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자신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이혼을 요구했고 그쪽 와이프도 미안한 마음에 합의로 빠르게 끝냈다고 했죠. 그렇게 저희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다독이며 육 개월 정도 친한 술친구이자 아픔을 나누는 친구로 지냈습니다. 어느 날 형우 씨는 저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 알 만큼 알았고 저는 꽤나 깊어졌다고 생각하는데 같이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덜컥 겁이 났습니다. 형우 씨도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똑같이 시누이가 있었거든요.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걸렸죠. 그렇지만 솔직하게 말을 꺼내긴 어려웠어요. 아무래도 같은 취급을 하는 것 같이 느껴질까봐 말을 꺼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결정하기로 했고 서로 가족들끼리 왕래하며 지내다가 자연스럽게 합치는 건 어떻냐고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다고 했었죠. 서로 아픔이 비슷하니 가족들하고도 잘 맞으면 그때 결혼을 하자고 했어요. 그렇게 만나보게 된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정말 그 전 시댁 식구들과는 다른 사람들이었어요. 아직도 시골에서 지내셔서 그런지 순박하고 투명하신 분들이셨어요. 시누이는 늦둥이 딸이어서 저와 열 살 정도 차이가 났는데 자기는 언니가 있는 친구들이 제일 부러웠다며 저를 너무 잘 따랐고 카톡으로 친동생처럼 매일 안부도 주고받고 사소한 것도 나누는 그런 사이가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한 번의 아픔을 겪은 뒤 형우 씨를 좀 어려워하고 불편해하셨는데 워낙에 싹싹하고 순박한 사람이라 부모님도 보면 볼수록 진국이라고 좋아들 하셨죠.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형우 씨는 전 남편 근처에서 일을 하는 것을 조금 불편해했어요. 그래서 전 형우 씨가 소개시켜준 회사로 이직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는 조금 한가한 곳에 전원주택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악연이 이렇게 즐겨도 즐길 수가 있을까요? 저는 천천히 신혼집으로 짐을 옮기던 중이었고 형우 씨는 이미 거기서 살고 있었죠. 그래서 주말이면 거기서 자고 평일이 되면 원래 다녔던 회사에 가서 인수인계를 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 피곤하다며 누워서 쉬겠다는 형우 씨를 뒤로하고 집 근처에 홀로 산책을 갔다 왔죠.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 웬 여자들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정말 까무라치게 놀랐죠. 목소리의 주인공들은 바로 제 전 시어머니와 시누이였거든요. 저는 어떻게 된 건지 몰라 어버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 시어머니가 일어서며 어머, 새댁이구나. 저희도 이 근처로 이사를 왔거든요. <laughs> 하며 웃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요 근처에 새로 이사 왔다며 떡을 돌리러 왔다는데 신혼집 구경하고 싶다고 집을 들어와서는 아예 눌러앉아 수다를 떨었던 거였어요. 저는 저녁 먹어야 되니 나가주시라고 정중하게 부탁드렸고 형우 씨도 그 두 분의 수다에 녹초가 되어 얼른 보내버리고 싶어하는 눈치였죠.
전 신우가 눈치를 쓱 보더니 자신의 엄마의 손을 이끌고 나가면서 이웃 사촌끼리 잘 지내봐요. 다음엔 꼭 저녁도 같이 해요. 라고 이야기하며 나가더라고요. 형우 씨는 평소와 다른 저의 모습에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너무 고민이 되었습니다. 제 트라우마 같던 이야기들을 꺼내려니 너무 머리가 아프고 힘들어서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라며 다시 웃으며 저녁을 먹었죠. 그렇게 한 주가 흘렀고 토요일 주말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전날 늦게까지 회식을 했던 터라 몸이 너무 무겁더군요. 느지막이 출발하겠다고 형우 씨에게 메시지를 남기고 핸드폰을 보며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 신우로부터 여러 장의 사진이 첨부된 문자가 오더라고요. 저는 믿을 수 없는 사진에 경기를 일으킬 정도였어요. 네 남편도 별거 없네 라는 문구도 함께 보내왔습니다. 손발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전 그대로 침대 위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형우 씨는 다를 줄 알았는데 여태까지 저를 속였다고 생각하니 따질 힘도 에너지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울고 울기를 반복하다가 지쳐 쓰러져 다시 잠에 들어버렸습니다. 잠에 들면서 이제는 정말로 끝이구나. 내 인생은 어디까지 이렇게 꼬일까 하며 잠에 들었었죠. 그렇게 일어나 보니 밤이 되었더군요. 전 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확인해 볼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확인해 볼 필요도 없는 증거들이 있었으니까요. 휴대폰을 확인해 보니 형우 씨에겐 전화가 와 있었습니다. 팔십 통도 넘게 와 있었죠. 메시지도 와 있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에는 집으로 갈 테니 기다리라는 문자였죠. 그 문자를 확인한 순간 도어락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형우 씨는 캄캄한 방 안에서 울고 있는 저를 보고는 무슨 일이냐며 이야기해달라고 했죠. 저는 형우 씨에게 더러운 손 치워 라며 악을 질렀고 놀란 형우 씨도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말도 하기 싫었고 전 신우가 보내온 사진들을 보여줬습니다. 형우 씨는 놀란 토끼 눈을 뜨며 자신은 절대 모르는 일이라고 끝까지 잡아떼는 거예요. 자신은 결백하다며 믿어달라고 했죠. 이렇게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도 끝까지 잡아뗐습니다. 그러면서 형우 씨는 혼란스러워했죠. 그러더니 갑자기 형우 씨가 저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자신이 오늘 아침 조깅을 뛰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날따라 너무 피곤했는지 너무 졸려서 한숨 자고 일어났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자신이 잠든 사이에 집에 들어와 그 사진들을 찍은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형우 씨가 사진을 자세히 보더니 얼른 집으로 가자며 제 손을 잡고 신혼집으로 향했죠. 그랬더니 현관문이 열려있는 게 아니겠어요? 도둑이 들었나 하고 들어가 봤더니 전 시누랑 시어머니가 저희 집을 뒤지고 있더군요. 그리고 손을 보니 소형 카메라가 들려 있었습니다. 형우 씨는 그 손에 들려있는 소형 카메라를 힘으로 제 앞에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경찰에 신고했죠. 전 시누이랑 시어머니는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이것도 폭력이라고 악을 질러댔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경찰에 잡혀 들어갔죠. 경찰에 가서도 몰래카메라에 녹화가 되어 있다며 저 남자가 자기를 팼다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경찰은 어쩔 수 없다며 조사를 하겠다고 하더니 경찰도 이런 엽기적인 사건은 처음이라며 혀를 내두르더라고요. 몰래카메라에는 그동안 저와 남편이 집을 비운 시간에 수시로 들어와 자기 집처럼 먹고 놀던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수거해 갈 생각이었으니 겁도 없이 행동한 모양이더군요. 경찰이 조사해보니 비밀번호도 멀리서 망원경을 보며 알아낸 것이라고 자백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웃집으로 이사온 것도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잘 사는 꼴이 배가 아파 파탄을 내볼 요량으로 계획적으로 접근했던 거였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조사받고 나오는 그들에게 왜 이렇게까지 한 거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전 시어머니는 제 얼굴에 침을 뱉으며 우리 아들은 너 때문에 장가갈 생각도 안 하고 불쌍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내 아들 돈 빼서 등쳐먹은 것은 잘 살고 있다니 내가 배 아파 어떻게 살 수 있겠니? 라는 게 아니겠어요. 저도 여태까지 당했던 것이 어지간히도 쌓였었는지 그들의 얼굴에 똑같이 침을 뱉고는 어머니가 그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당신들 인생 당신들이 꼬아놓고 왜 지금까지 제 탓을 하세요? 언제까지 그 모양 그 꼴로 사실 건데요? 그러니 아직까지도 기생충처럼 사시는 거잖아요. 라며 속 시원히 내뱉고 뒤돌아서 나왔고 법원에서는 주거침입죄, 사생활 침해, 허위사실 유포죄 등등 여러 명목으로 벌금형 오천만 원을 때렸더라고요. 맘 같아서는 콩밥을 먹이고 싶었는데 그렇게까지 못했습니다. 전 남편이 모든 사실을 듣고 찾아와 고개 숙이며 부탁했거든요. 정말 미안하다고 말이죠. 그 사람도 좋은 사람이었으니 두 번 다시 엮이지 않게 해달라고 하며 끝냈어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끝난 게 어디냐 싶어요.
그때 형우 씨가 절 찾아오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형우 씨와 신혼집을 다시 가지 않았더라면 저희는 서로의 오해를 풀지 못했고 저 사람들이 계획했던 대로 전부 다 이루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니 정말 눈앞이 깜깜해지더군요. 오히려 이 일로 저 사람들과의 악연을 끝낼 수 있어 기쁩니다. 당연히 접근금지 처분까지 내려졌고 집행유예를 좀 세게 때려주셔서 오 년 정도는 얼굴 마주칠 일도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좀 타이밍을 맹신할 정도예요. 형우 씨랑 지내다가도 서로 오해할 일이 생기면 서로 과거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퍼즐을 맞춰본답니다. 어떤 타이밍을 놓쳐서 오해가 생겼는지 말이죠. 그리고 또 기쁜 소식은 형우 씨와의 사이에서 아이도 생겼고 이제 아이가 두 살이 되었네요. 저랑 형우 씨를 똑 닮은 아주 예쁜 공주님이에요. 저는 지금 정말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곁에 있는 사람과 충분히 많이 대화해보고 오해가 있더라도 과거의 저처럼 성급하게 상대를 판단하지 말고 이야기로 풀어나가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